안녕하세요, 요란입니다. 지난번에 그렸던 패턴을 이용해서 주름 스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패턴을 잘라줍니다. 앞, 뒷판, 옆선이 맞는지 체크해줬어요. 패널들 하나하나 분리해서 잘라주세요. 뒷 요크 패턴은 여민 부분을 포함한 선으로 잘라줍니다. 다음 패널들을 각각 잘라줄게요. 앞판도 마찬가지로 잘라줍니다. 다음 새로운 종이를 가져와서 뒷판 첫 번째 패널부터 붙여줄게요. 저는 앞서 주름 분량을 일 센티미터로 정해주었어서 접히는 부분 이 센티미터만큼 간격을 띄어서 선을 그려줍니다. 다음 패턴을 접어 그 선에 패턴을 맞춰주세요. 종이가 커서 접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종이를 잘라줬어요. 접은 다음 패턴의 끝을 표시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치에 맞춰서 다음 패턴을 붙여주세요. 동일하게 또 그 패턴에서 이 센티미터만큼 간격을 띄워 선을 그리고 접어서 위치를 표시한 후 패턴을 붙여주는 걸 반복해주세요. 다 그려준 후에 저는 반대편 끝에서 주름이 시작되도록 주름 방향을 바꿔줬어요. 처음대로 진행하실 분들은 그대로 진행해 주셔도 되고, 저처럼 주름 방향을 바꾸실 분들은 저처럼 바꿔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 주름 방향을 잡아준 후 테두리를 따라 잘라주세요. 앞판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주름 방향 때문에 이번에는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했어요. 만약 주름 분량을 다르게 하신 분들은 주름 분량을 곱하기 이 한 만큼 간격을 띄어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계속 주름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앞판 패널 두 개, 뒷판 패널 두 개가 준비되면 패턴 준비가 끝났습니다.
패턴을 원단 안쪽에 그려주기 때문에 실제 주름은 패턴 반대편대로 생길 거예요. 그래서 실제 겉에서 보이는 주름 방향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앞판과 뒷판 주름 방향이 한쪽으로 모이게 할지 원으로 흐르게 할지 고민을 했었는데 저는 한 방향으로 흐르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패턴을 뒤집어서 주름 방향을 미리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원단은 교복에 잘 어울리는 작은 깅엄 체크 원단입니다. 이번에는 한 장을 겹치거나 접지 않고 펼쳐서 준비해주세요. 뒷판 스커트 패널을 배치해줍니다. 앞판 스커트 패널도 배치해줄게요. 시접을 그려줄 건데 스커트 패널은 밑단을 제외한 모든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로 그려줄게요. 밑단은 일 센티미터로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반으로 접어서 원단을 준비해주세요. 앞뒤 요크 패널을 가져와 패턴을 배치해줍니다. 이번 스커트는 안감은 따로 없지만 요크 패널로 안단을 대신해서 깔끔하게 해줄 거예요. 앞 요크 패널은 두 장이 필요하고 뒷 요크 패널을 네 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뒤 요크 패널은 두 번 그려주시면 됩니다. 시접은 네 변 모두 영 점 오 센티미터로 그려주세요. 뒷 중심 및 너치는 모두 표시해줍니다. 그려주었으면 잘라줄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뒤 요크 패널은 한 번 더 그려줄게요. 이제 앞 뒷판의 주름 위치를 너치점으로 모두 표시해줍니다. 그리시지 않고 가위집을 내어 표시해 주어도 좋아요. 뒷판은 뒷중심 부분도 꼭 체크해줍니다. 앞판도 그려주시면 좋아요.
이제 스커트 패턴을 떼어내어 주세요. 패턴과 동일하게 주름 끝과 주름 끝을 맞닿게 잡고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주름을 계속 만들어주세요. 주름 만드는 부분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표시해둔 주름 끝 너치점을 그 다음 주름 끝에 맞추고 접어주신 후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자, 이렇게 주름을 모두 핀으로 고정해 주었습니다. 앞판 요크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다음 스커트 패널의 겉과 요크 겉이 닿게 두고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봉제해줍니다. 뒷판 요크는 두 장 준비해주세요. 뒷판 스커트 패턴도 제거해줍니다. 패턴과 동일한 방식으로 패널도 주름을 접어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뒷판 스커트 주름 모두 잡아주었습니다. 미리 체크해둔 뒷중심과 안단 너치를 확인해줍니다. 스커트 패널의 겉과 요크 패널 겉이 맞닿게 요크 패널을 배치해줄게요. 이때 뒤스크, 뒤스커트 패널의 뒷중심과 맞춰서 요크 패널들을 놓아주세요. 다음 요크 패널이 겹치지 않는 부분까지만 봉제해주세요. 이번에는 안단에 쓰일 요크 패널들을 연결해줄 거예요. 겉과 겉이 맞닿게 두고 옆선을 봉제해주세요. 앞스커트 봉제가 끝났습니다. 시접은 위로 올려서 다려주었습니다. 주름도 깔끔하게 한번 다림질 해줬어요. 뒷판과 연결하기 전에 밑단을 먼저 정리해 주려고 해요. 두 번 접어서 스티치 놓아줄 거라서 우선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 번 접어 다려주세요. 다음 겉에서 스티치를 놓아 밑단을 고정해줍니다. 안단을 연결해왔습니다. 시접은 가름솔로 펴서 다려주셔도 좋아요. 뒷판 스커트 패널도 봉제해서 왔습니다. 겉에서 보았을 때 여밈 위치를 정해주세요. 겉으로 드러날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둘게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해줄 거예요. 우선 얘는 두고 밑단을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 번 접어 다린 후 겉쪽에서 스티치를 놓아주세요. 이제 여밈 부분을 해줄 거예요. 각 요크 부분 여밈 쪽 시접을 접어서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위쪽에 올라오는 요크도 동일하게 여밈 쪽에 시접을 접어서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다음 그대로 요크선을 봉제해주세요. 안단은 밑단 시접을 접어서 다려줍니다. 뒷판 스커트 패널의 요크 부분 봉제도 해주었고 밑단도 봉제해주었어요. 요크 시접은 위로 올려서 다려주었습니다. 이제 앞판 스커트 패널과 뒷판 스커트 패널을 가져올게요. 그리고 겉과 겉이 맞닿게 두고 옆선을 봉제해줍니다. 이때 옆선의 요크 끝과 밑단이 맞는지 체크해주시면 좋아요. 봉제를 해주었어요. 이제 안단 패널을 가져와 주세요. 안단의 겉과 스커트 패널의 겉이 맞닿게 대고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이때 여밈 부분 쪽도 잘 맞춰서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옆선 앞 중심이 잘 맞게 잡아주세요. 봉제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허리선을 먼저 봉제해주세요. 다음 여밈 쪽을 봉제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분들은 여밈 쪽 시접을 잡고 핀으로 고정한 후 디귿자 모양으로 여밈 쪽에서 시작해서 허리선을 지나 맞은편 여밈 부분까지 봉제해주세요. 짠! 허리선을 이어줬어요. 꺾이는 부분 시접을 대각선으로 잘라 시접 정리를 해줄게요. 안단이 요크 시접을 덮게 배치해주세요. 모서리 부분은 날카로운 걸로 빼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줍니다.
아까 안단 시접 미리 다려놓은 부분을 잘 접어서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여밈 쪽도 안단이 잘 덮일 수 있도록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요크 시접을 잘 덮도록 배치를 해준 다음 여밈은 각각 안단을 핀으로 고정하고 영상처럼 겹쳐지게 둡니다. 다음 요크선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위쪽에 스티치를 놓아 고정해주세요. 사이즈가 워낙 작다 보니까 저는 재봉틀로 봉제하는데 조금 어렵더라고요. 손바느질로 바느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크 부분 봉제까지 끝났습니다. 뒷여밈도 딱 잘 맞게 봉제가 되어서 만족스럽네요. 스냅 단추를 달아주실 분들은 여밈에 단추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paolareina 인형을 가져와서 옷을 입혀볼게요. 앞뒤 주름이 모두 예쁜 주름 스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많은 애정 주셔서 고맙습니다. 올 한 해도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늦었지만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